안녕하세요, 투어프로 고정웅입니다. 오늘은 퍼터 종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퍼터 종류뿐만 아니라 나에게 맞는 퍼터 찾기까지 준비해 왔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한번 가볼까요? 퍼터는 일반적으로 블레이드형, 말렛형이 있습니다. 블레이드형은 이렇게 일자로 된 퍼터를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말렛형은 보통 이렇게 뒤에 굴곡이 있는 퍼터를 말렛형이라고 하는데요. 이 두 가지의 제일 큰 차이점은 물론 헤드의 모양에 따라 다르겠지만 제일 큰 차이점은 무게중심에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블레이드형 퍼터는 지금처럼 toe 쪽이 무게가 좀 더 실려 있어서 채를 이렇게 들었을 때 좀 더 헤드가 밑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현상이 있어요. toe 쪽에 무게중심이 좀 더 가 있어서 실제로 퍼터를 할 때 이 궤도가, 퍼터의 궤도가 in to in으로 들어올 때 유리한 퍼터고요. 그리고 toe 쪽에 밸런스가 있어서 조금 더 예민하고 그리고 섬세한 컨트롤이 가능하지만 좀 예민한 부분이 좀 있어요. 말렛 퍼터는 보통 이렇게 채를 들었을 때 페이스 밸런스라고 하죠. 헤드 페이스 면이 이렇게 하늘을 바라본 상태로 되어 있어요. 그렇다는 거는 무게중심이 골고루 형성돼 있어서 실제 퍼팅 스트로크를 하실 때 조금 더 일자로 다니는 스트로크에 좀 더 적합한 퍼터입니다. 전체적으로 크게 말렛형과 블레이드형 이렇게 퍼터가 나눠져 있고요. 그래서 말렛형은 페이스 밸런스, 블레이드형은 toe balance라고 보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말렛형은 보통 일자 일자로 다니는 스트로크, 블레이드형은 in to in으로 다니는 스트로크에 좀 더 적합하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L자형 퍼터가 있고 그리고 센터형 퍼터가 있어요. 그래서 L자형 퍼터는 더더욱 toe balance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 앞쪽이 완전히 밑을 향해져 있죠. 그리고 센터 퍼터도 마찬가지로 페이스 밸런스가 많고요. 그래서 센터 퍼터는 더더욱 일자로 다닐 거고요. 이 L자 퍼터는 더더욱 in to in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L자 퍼터를 예민하다고 하는 이유가 이렇게 무게중심이 앞으로 굉장히 많이 쏠려져 있기 때문에 예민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을 이렇게 딱 맞았을 때 무게중심이 앞에 쏠려 있기 때문에 이 클럽 컨트롤을 좀 더 잘 해주셔야 공이 잘 들어갑니다. 이 L자 퍼터는 굉장히 손 감각이 좋은 선수들이 보통 많이 사용을 하고 그리고 좋아라 해요. 왜냐하면 L자 퍼터가 맞았을 때 손맛이 되게 좋기 때문인데요. L자 퍼터는 이 어드레스 했을 때 손을 앞으로 많이 움직였을 때 어드레스가 잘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핸드 포워드를 손을 앞으로 많이 하고 싶은 선수들이 자주 애용하는 퍼터입니다. 그래서 L자 퍼터는 보통은 예민해서 아마추어 분들한테는 추천하지는 않아요. 근데 손맛 때문에 사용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사람들마다 퍼팅 스트로크를 할 때 일자로 다니는 걸 더 편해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보통 우리 몸을 따라서 in-to-in의 궤도를 더 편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내가 어떤 스트로크가 더 편한지 동영상을 찍어 보셔도 되고 옆에 있는 사람한테 여쭤보셔도 되고요. 기본적으로 편하게 퍼팅을 하시고 나서 내 궤도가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이렇게 말렛형과 블레이드형 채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센터형 퍼터는요, L자형 퍼터와는 다르게 아까 L자형 퍼터는 손을 많이 앞으로 한다고 했잖아요. 이 센터형 퍼터는 우리의 손이 헤드보다 완전 일자로 위 혹은 헤드보다 살짝 뒤에 있어도 되는 퍼터예요. 그래서 내가 평상시에 손목의 사용이 조금 많고 그리고 공이 맞는 순간에 헤드랑 손이 일치하거나 혹은 손이 좀 더 뒤에 있다면 센터 퍼터를 쓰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센터 퍼터는 굉장히 일자로 퍼터를 하고 그리고 손이 헤드의 위치보다 위에 혹은 뒤에 있는 사람들이 센터 퍼터를 썼을 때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는다는 점 생각해 주시고 채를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퍼터의 종류와 그리고 나에게 맞는 퍼터 찾기 알아봤는데요. 이 영상을 통해서 구독자 여러분들이 나에게 맞는 퍼터를 좀 더 쉽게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을 통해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